오늘 저녁 뭐 먹을 거예요? 오늘요? 저녁 뭐 먹지? 저녁 추우니까 따뜻한 카레? 카레. 아, 제가 얼마 전에, 제가 지난번에 메뉴로 조개찜 추천했었잖아요. 근데 그래서 제가 우리 멤버들 다 조개찜 집에 제가 한 명씩 데리고 가가지고 다, 다 영업하고 왔어요. <laughs> 다들 빠졌어요 지금. 예명도 너무 맛있다 그러고 라키도 너무 맛있다 그러고. 카레 먹어야지 저녁 땐. 틱틱틱틱틱틱톡 틱틱틱틱틱틱톡. 음! 냉면이요? 냉면 너무 추워요. 냉면 추워. 그럼 오늘 여섯 번 먹음? 아니, 다 데리고 간 게 아니고, 네, 같이 밥 먹다가 연습하고 같이 밥 먹, 배고파서 새벽에 먹었어요.